지난 19일 남양주시는 여유당의 기억이라는 주제로 다산 선생 서세 181주기자 경세유표 집필 200주년을 맞아 다산유적지 문도사에서 추모제향을 진행했습니다. 3천여 명이 참석한 이번 추모제향에서 초헌관은 이석우 남양주시장, 아헌관은 박유희 남양주시의회 의장, 종헌관은 이보긍 남양주 문화원장이 맡았고 다산선생 마을 주민들이 다산선생의 가르침을 잇기 위해 구성한 다산전례문화보존회에서 다산선생의 예법에 따라 제례를 진행했습니다. 사당에서 단을 올리는 기일제사 형식으로 진행됐으며 누구나 묘소에서 헌화하고 분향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이번 추모제향을 통해 다산 선생의 참 선비정신과 위민의식을 되새기고 어려움 속에서도 풍류를 잃지 않았던 다산 선생의 정신을 본받는 계기가 되길 기원합니다.